그런 경우는 뭐라고 할까요? 교활한 거 아닐까요? <laughs> 당신은 분노조절 장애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닥터수근 임수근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진료실에 오실 때 맨 처음에 저는 분노조절 장애가 있어요 라고 말씀을 많이 하셔서 도대체 분노조절 장애라는 말이 어떻게 퍼지게 됐을까, 어떻게 알고 계시는가에 대해서 궁금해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디에스엠 파이브 정신의학적인 진단 기준에 따르면은 분노조절 장애라는 정식 진단 기준은 없습니다. 대신에 간헐적 폭발장애라는 게 있어요. 간헐적 폭발장애라는 경우에는 분노 폭발, 아니면 정말 거센 말싸움, 뭐 몸싸움도 될 수 있고요. 그런 것들이 삼 개월 동안 일주일에 적어도 이 회 이상 발생을 하거나 다른 사람들이 재산에 피해를 끼치거나 동물, 사람들한테 상해를 입히는 그런 정도의 피해를 주는 것이 일 년에 세 번 이상 발생을 할 때 간헐적 폭발장애의 진단 기준을 의심을 하기는 합니다. 해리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간헐적으로 폭발이 일어날 때는 보통 기억들을 잘 못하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 이렇게 간헐적으로 폭발할 때 내가 미리 계획하지 않고 앙심을 품고 앙갚음을 하는 방식이 아니고 그냥 그 순간에 갑자기 확 폭발해서 삼십 분 이내에 많은 피해를 끼치는 경우에 우리가 아, 간헐적으로 폭발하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분노 조절 장애가 있어요 라고 오시는 분들 중에 거의 대다수의 분들은 간헐적 폭발 장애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간헐적 폭발장애의 경우에는 반사회적 성격장애와 같은 분류로 묶여 있어요. 머리의 전두엽, 전두엽 부위에 분노를 조절하고 절제하는 그런 기능이 떨어져 있는 경우, 아니면은 분노 내지는 공포와 관련되어 있는 편도체 반응이 굉장히 과민해져 있는 경우에 간헐적 폭발장애 내지는 겁대가리를 <laughs> 상실했다, 겁을 모른다 라고 보통 알려져 있는 반사회적 인격장애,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 그런 경우와도 연관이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거의 많은 환자분들께 진료 시간에 말씀을 드리지만 혹시 최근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 일은 없으셨는지, 신상의 변화가 있진 않으셨는지, 정말 화가 나게 만드는 특정 요인, 특정한 사람, 이벤트는 없었는지 그걸 꼭 여쭤보게 돼요. 왜냐하면 사실 사람이 화를 낼 수도 있고 분노를 느낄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스트레스 반응을 꼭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장애로 볼 필요는 없거든요. 만약에 그 특정 요인이 있다면 그 요인들이 아, 어떤 것들이 있구나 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내가 쉽게 영향을 받지 않도록 하는 방향으로 진료 방향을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노 조절이 잘 안 돼요. 매번 사람들하고 싸우는데 소리를 왁 지르고 크게 싸우게 돼요 라고 할 때는 화를 느꼈을 때 그것을 원래는 내가 상대방한테 주장하고 싶은 것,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이 있으셨을 텐데 너무 감정을 표현하는 게 익숙지 않아서, 그리고 순간적으로 너무 누르다 보니까 폭발하는 바람에 원하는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하지 못해서, 그런 경우에 안타까, 안타깝게도 주변에서 너 분노 조절 장애 아니야? 이런 식으로 어찌 보면 비난 아닌 비난을 받게 돼서 마음의 상처를 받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하지만 꼭 분노 조절 장애와 연결 지을 필요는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진료를 보면서 간헐적 폭발 장애 진단 기준에 들어맞는다라고 생각했던 케이스는 딱 한 케이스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환경적으로는 생애 초기 이십 년 사이에 정서적인 외상, 스트레스, 예를 들자면 신체적인 정서적인 학대를 받았을 때 이 간헐적 폭발장애를 어, 경험하는 경우들이 있으시다고 합니다. 사실 해리장애의 경우에도 어린 시절의 학대, 정서적인 학대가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해리장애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정서적인 외상이 이런 간헐적인 폭발에 영향을 줄 수 있겠구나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유전적으로도 쌍둥이 연구에서 분노를 잘 참지 못하고 매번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는 경우에 어느 정도 유전성이 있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었다고 해요. 작년이었죠. 어떤 여성분께서 편의점으로 차를 끌고 돌진해서 아작을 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이유가 대단한 게 아니고 자신의 자녀의 사생대회 그림이 배송 중에 분실이 돼서 그것 때문에 화가 났기 때문에 화풀이를 하셨던 것 같아요. 내가 화가 났기 때문에 그 정도로 재산상의 피해를 입힌다, 이런 사례들이 자잘자잘, 이게 사회적 물의를 일으킬 만큼 이렇게 큰 사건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화가 나면 물건을 막 때려 부숴 놓는다든지 몰래 옷을 다 찢어 놓는다든지 아니면 가서 막 뭐 칼로 막, 막 위협을 한다든지 이런 사례들이 계속 반복이 됐었다면, 그리고 그 횟수가 일 년에 세 번 이상을 넘는다면 이거는, 이런 경우는 간헐적 폭발장애에 해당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사례는 아파트 외벽에서 외벽 작업을 하시던 분이 음악을 틀고 작업을 한다는 이유로, 그것이 너무 시끄럽다는 이유로 옥상에 올라가서 밧줄을 끊어버렸다고 해요. 이래서 간헐적 폭발장애와 반사회적 성격장애가 아마 묶여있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반사회적 성격장애의 경우에는 본인이 하는 사회적인 위해에 대해서 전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리고 목표로 한 것을 얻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주는 피해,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어, 착취하는 것에 대해서 전혀 거리낌이 없는 것이 대표적인 특징이기 때문에 밧줄 너무 충격적인데요, 사실. <laughs> 저는 예, 이거는 글쎄요, 예, 치료 감호소 화이팅.
또 <laughs> 선택적 분노 조절 장애 너무 웃긴다. 선택적 분노 조절 장애 내지는 분노 조절 잘해 라는 그런 말들이 어, 온라인상에서 오간다고도 해요. 저도 이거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봤던 케이스였던 것 같습니다. 덩치가 굉장히 좋은 격투기 선수분이었는데 차를 타고 가다가 시비가 붙은 경우가 있으셨다고 해요. 근데 상대방 측에서 이제 정말 막 소리를 지르고 막 욕을 하고 하면서 본인의 차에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격투기 선수분이 나가서 무시무시하게 생겼잖아요. 정말 저랑 싸우길 원하시나요? 그 질문 한마디를 하자마자 순한 양이 돼서 본인의 차로 들어가셨다고 합니다. 그거야말로 선택적인 분노, 그런 경우는 뭐라고 할까요? 교활한 거 아닌가요? <laughs> 강자한테 약하고 약자한테 강하게 행동을 하는 그런 사회를 살아오는 대처 방식들이 그렇게 자리를 잡은 것 아닐까. 사실은 우리가 성격이라고 하면은 인생 절, 전반에 걸쳐서 내가 사람들하고 어떤 대인관계를 주고받았는지, 그리고 내가 세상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그 해석 방식, 그것이 계속해서 경험들이 쌓여서 아, 내가 생존을 하기 위해선 이렇게 행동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식으로 그 생활 전반에 걸쳐서 자리를 잡게 된 방략이라고 하는 것이 성격이라고 쉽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하기 때문에 그분의 성격이 뭐 일생을 그렇게 강자한테 약하고 약자한테 강하게 행동을 하다 보니 순간적으로 습관적으로 나온 행동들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사실은 분노 조절 장애라고 본인이 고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간헐적 폭발 장애나 반사회적 성격 장애의 가능성은 적습니다. 결국에는 세상 사는 게 너무 팍팍하다 보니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화를 내고 어쩔 수 없이 거칠게 나가는 그런 성격적인 특성을 형성하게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성격은 변하지 않는다, 성격은 바뀌지 않는 거 아니에요? 라는 질문을 진료실에서 많이 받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내가 조금 더 화가 덜 날 수 있는 것, 내가 조금 편해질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가면서 계속해서 변해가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하기 때문에 성격적인 어려움, 성격적인 특성이 이렇다라고 해서 너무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온전하게 여러분 잘못은 아니거든요. 변해갈 수 있는 부분은 많습니다. 하기 때문에 너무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당신은 분노조절 장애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오늘은 많이 궁금해하시는 분노조절 장애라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로 반사회적 성격장애나 간헐적 폭발장애의 경우에는 저희가 치료자로서 사실 의학적으로 개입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헌데 오히려 평소에 짜증이 잘 나고 과민하고 화가 잘 나는 경우에는 어떤 것 때문에 화가 나는구나, 내가 어떤 것 때문에 특히 예민하구나를 알게 된다면 편해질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